죽는다! 박윤국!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이 순간이 우리가 기다려왔던 그런 순간입니다. 오늘 이 시간부터 동으로는 북한강, 서쪽으로는 한탄강의 황야의 벌판에서 이 앞에 있는 우리 동지들과 함께 이제 전투가 시작됩니다. 4월 10일 전투이기 전에 그동안에 우리 민주당의 흩어진 그런 모습을 다시 결집시켜서 반드시 이 전투에서 승리하도록 당원 동지 여러분들과 또 함께하신 모든 분들과 반드시 승리해서 돌아올 것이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우리가 선거를 하는 이유는 더 나은 삶을 위해서 하는 겁니다. 또 우리가 더 선거를 치르는 이유는 우리 민주당의 철학을 반드시 이행하고 그동안의 이 허허벌판에서 당원 동지 여러분들의 애환을 저는 잘 알고 있습니다. 힘들고 어렵지만은 국민의 힘이라는 집권 여당과 50대 50으로서 같이 출발을 합니다. 이 전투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방법은 우리 모두가 이 한마음 한뜻으로 애절한 이런 마음으로 이 선거를 치르고 여러분들이 함께 하셔야지 반드시 이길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동안에 경험과 경륜이라는 이 모든 역량을 통해서 먼저 해야 될 일이 가평군이라는 이 지역사회가 정말 어렵고 힘든 이런 지역이었습니다. 이 깨어있는 가평군민의 마음을 깨우고 또 그동안에 우리 깨어있는 우리 모든 사람들이 함께해서 이번에 경기북부 특별자치도 시대를 열어가면서 가평과 포천이 중심의 도시로서 또 전진하는 도시로서 함께해 주실 것을 간곡히 당부의 말씀드리고, 또 여러분들께서 지난 지방선거에서 여러분들께서 직접적으로 함께 하셔서 우리 지금 연제창 부의장을 비롯해서 손세화 또 당 대표 그리고 김현규 의원을 비롯해서 가평군 의회에서는 우리 강민숙 부의장을 비롯해서 양재성 의원, 김현규 의원 이렇게 바로 여러분들이 선출을 해냈습니다. 이것을 기준으로 해서 반드시 이번 선거에서 승리해서 다음 지방선거에서도 우리 포천이나 가평에 있는 많은 정치를 희망하는 분들이 공정한 그런 사회 속에서 공동한 조직 속에서 반드시 우리가 모든 인재를 길러내는 그런 기회가 될 것이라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여러분들 힘내시고 파이팅 한번 하시죠. 오늘 바쁘신 이 와중 속에서도 함께 해주시는 우리 김유근 상임 고문님을 비롯해서 이 자리에 계신 당원 동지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리고 또 함께 하신 우리 언론인 여러분들에게도 이 자리를 비롯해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우리 다 같이 이번 4월 10일 선거에서 승리합시다. 승리합시다! 감사합니다.